앞에서 먹고 마시는, 즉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시는 즐거움이 임하는, 먹고 마시는 수고와 슬픔, 고통, 고생하는 이 먹고 마시기 위해서 우리가 수고와 고통, 저주를 받았는데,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는 이 시내산 십계명 말씀이 선포되는 이곳에 하나님 임재하는 그곳에 우리가 올라가면 천국, 천국에서 먹고 마시고 천국에서 영원히 이제는 복락을 누리는 이 즐거움이 시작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먹고 마시고 양식을 얻기 위해서 고통과 저주를 받는 일이 없어지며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고 먹고 마시는 이 먹는 거, 먹고 마시는 자체가 즐거워지고 그 즐거움이 이 땅에서부터도 이루어지고 영원한 천국에서 오래오래 천국에서 하나님 안에서 그 먹고 마시는 즐거움이 영원토록 이어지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팔, 신명기 팔 장 칠 절 한번 보세요. 자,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팔 장 칠 절 이백칠십사 페이지입니다. 이백칠십사 페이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구약성경 이백칠십사 페이지 팔 장 칠 절. 자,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교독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생강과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세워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할 때는요, 이집트가 아무리 풍요로운 땅이라도 나일강이 범람하게 해가지고 확 쓸어버리고 막 홍수가 나고, 그리고 관개수로, 즉 땅을 막 이렇게 파가지고 물을 이렇게 물을 대야 돼요. 옛날에도 여러분 농사 지을 때 제일 힘든 것이 물 대는 작업. 참 물 대는 작업 힘들었어요. 땅이 없는 농토를 개발해, 만약에 산에 농토를 개발하면 그 물 대는 것이 얼마나 힘듭니까? 밭이 아닌 곳에서 이제 우리가 밭을 일구고 논을 만들 때에 물 대는 작업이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맞지요? 물 대는 것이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하나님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예배를 드리면 그곳에서는 골짜기든지 산이든지 무엇이 흘러넘친다? 시냇물과 분천과 샘이 흘러넘친다. 곳곳마다 샘이 흘러넘쳐서 물 댈 필요 없고, 또 낮과 밤의 기온차가 있어서 이슬이 가득하게 맺혀가지고 이슬 자체 가지고 또 필요 적절한 과일나무 같은 건 이슬만 먹고도 될 수 있도록 그런 놀라운 땅을 주신 거예요. 이뿐만 아니라 하나님 말씀만 따라가면 하나님께서는, 자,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믿으면, 예수님 믿으면 떡이 생깁니다.
하나님 믿으면, 예수님 믿으면 떡이 생깁니다.
밥이 생깁니다.
밥이 생깁니다.
아멘.
아멘.
이집트에서 해방되어 가나안으로 가기 위해서 광야로 나왔습니다. 광야에 며칠 걸어가니까 갖고 나온 양식이 다 떨어졌고 마실 물이 다 없어져 버렸어요. 하나님께서 마실 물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상상하지도 못했던, 내가 우물을 판 게 아니고 바위가 커다란 바위가 갈라져 가지고 거기서 샘물이 흘러 넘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면 상상할 수 없는 그곳에서, 그 환경에서 샘물이 흘러 넘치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양식이 다 되어서 농사를 지을 수 없는 그 땅에 이백만 명 인구가 어떻게 먹고 짐승들이 어떻게 먹고 사느냐. 만나가 하늘 양식, 만나가 날마다 하늘에서 땅에 아침마다 내려가지고 만나를 먹고 살도록. 여러분, 하나님 믿으면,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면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하나님 믿으면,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여 따라가면 이제는 떡이 생기고 밥이 생기는, 즉 수고와 슬픔과 고통으로 양식을 얻는 것이 아니라 즐거움으로 먹고 마시는 그 행복을, 천국의 즐거움을 이 땅에서도 조금이라도 그림자처럼 조금이라도 맛을 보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임한 줄 믿습니다.
아멘.
대한민국을 보십시오. 오천 년 역사 속에서 우리는요, 한 번도 양식 걱정 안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근데 똑같은 땅에 살고 똑같은 환경 속에 사는데도 불구하고 왜 대한민국만큼은 이렇게 이렇게 먹고 마시는 것이 풍요롭고 여러분 먹는 것 때문에 고통을 이제 당하지 않습니다. 먹는 것은 풍족합니다. 즐겁게 가족들과 함께 내가 원하는 것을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거예요. 근데 교회가 그렇게 많던 북한을 보세요. 저 북쪽 땅 교회를 다 파괴시키고 하나님 말씀을 쫓아가지고 말씀을 파괴시켜버린 저 북쪽 땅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세상에서 가장 살기 어려운, 먹고 사는 것이 어려워서 굶주리고, 심지어 김정일 때 고난의 행군이라는 그 시간 동안에는 양식 배급이 안 되는 그런 저 북단 쪽에서는요, 시체를 뜯어먹는 그런 어려운 지경까지 있었다는 거예요. 시체를 뜯어먹는. 너무나 너무나 고통스러워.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결과가 아무리 열심히 별을 보고 나가고 뭐 별, 아, 별을 보고 나가고 별을 보고 들어온다 할지라도요, 아무리 수고해도 땅이 저주를 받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예수님 말씀을 따라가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곳에는 생명의 양식이 주어지고 우리 환경이 다시 복을 받게 되어지고 내가 복에 근원된 사명 감당하는 복덩어리가 되는 그런 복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 한 구절만 더 찾아봅시다. 요한계시록 성경책 맨 끝입니다. 성경책 맨 끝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그렇습니다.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면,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이제 살겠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아브라함처럼 우리를 복 주시고 복이 되게 하시고 이제